자, 프린트 한번 보십시다. 통정허위 표시에서 통정허위 표시는 별로 물어볼 게 없어. 그냥 뭘 물어보냐면 양해라는 말이 있으면 무효, 양해 없으면 유효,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 그러니까 통정이 무슨 뜻이냐면 상대방 양해를 얻어서 거짓말로 하는 법률행위를 통정이라고 그래. 그렇기 때문에 자, 십 번 봐. 십 번. 자, 에어번아 양해 있으면 무효. 됐나? 그러니까 양해라는 말이 있으면 무효이고, 두 번째는 뭘 물어보자면 통정허위 표시는 확정적 무효가 나와, 효력이. 그럼 자, 오른쪽에 통정허위 표시의 무효는 몇 단계로? 이제 오 단계 해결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통정허위 표시의 무효는 자, 답이 이렇게 가장 행위를 했어. 가장. 통정허위 표시의 대표적인 게 가장 매매거든. 그러면 자, 가장 매매는 두 사람 사이에서는 무효야, 무효. 그런데 을과 거래한 병이, 을과 거래한 병이 선의이면 이게 뭘로 다루어져? 유효로. 그래서 통정허위 표시는 두 사람 사이에서는 확정적 무효이지만 선의의 제삼자에게는 뭘로 다루어져? 지금 요거 잘 기억해야 돼. 갑을간의 가장매매가 통정허위 표시의 사례거든. 그럼 무효야, 무효. 근데 을과 거래한 병에 대해서는 이게 뭘로 다루어져? 선의이면 유효, 악의이면 무효, 그 얘기야. 이해 가셨나? 우리는 그 말을 뭐라고 그러냐면 전항의 의사표시의 무효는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없다, 이런 표현을 써. 그러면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없다, 이 말은 선의의 제삼자는 이 무효가 유효라고 주장할 수도 있다, 그런 뜻이야. 그리고 우리는 상대적 무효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에게만 무효이고 제삼자에게는 유효. 이게 상대적 무효야. 설득돼? 어, 이해하시면 돼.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제삼자를 물어보지. 그러면 이제 두 사람 사이에서 무효. 일 단계로 우리 열심히 공부했지. 일부가 무효이면 전부 무효. 그 다음에 무효인 행위도 무효행위 전환에 의해서 다른 행위로 유효가 될 수 있다. 무효행위를 추인하면 유효가 되지 않지만 예외, 후에 알고 추인하면 소여, 세여, 세. 그 다음에 무효인 행위에 의해서 이행을 했다면 전부 부당이득하는 청구할 수 있는데 딱 반환 청구 못하는 사람이 반사회적 행위. 그러므로 통정 허위 표시의 당사자는 당연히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 다음에 계약 체결상의 과실 책임은 원시적 불능에 생김으로 안 생겨. 통정 허위 표시의 무효도 취소할 수 있다. 통정 허위 표시의 무효도 채권자 취소권의 대상이 될 수 있다. 통정 허위 표시는 철회할 수 있다. 통정 허위 표시는 해지하지 못한다. 그 다음에 통정 허위 표시에 기해서 손해배상 문제 생기지 않으며 통정 허위 표시의 무효는 절대적이다, 상대적이다. 상대적이다. 그 말은 상대방에게만 무효다. 그 말 이게 일 단계야. 이렇게 물어보는 게. 자, 두 번째는 이제 무효사례 해결책 오 단계를 있다. 이걸로 해결하고, 그 다음에 제삼자 보호. 가장행위에서 주로 나오는 문제 이따가 배울 거예요. 이따가. 그 다음에 제삼자. 이제 제삼자는 아니냐 물어보는데, 제삼자는 가장행위 후에 생겨야 돼. 후. 제삼자는. 그래서 거기에 십일 번을 보는데, 외관을 신뢰해서 독립해서 실질적인 이해관계를 맺은 자인데, 우리는 제삼자 아닌 사람만 외우면 돼. 그래서 뭐 기존의 후순위 이런 사람들은 기존의 후순위는 가장행위 전에 있었으니까 제삼자 아니야. 그 다음에 뭐 채무자, 상속인, 대리인, 추심채권 양수인, 손양, 손양, 그 다음에 계약인수인, 제삼자를 위한 계약의 수익자, 채권의 가장 양도에서 채무자, 가장행위 일반 채권자, 우리 수업 시간에 많이 외웠던 거예요. 그럼 한번 구 번 외워본다. 상대추양, 손양인수, 채무자 일반 채권자. 이런 사람만 나오면 제삼자 아니야. 이렇게. 이런 사람을 찾아줘야 돼. 한번 외워본다. 상속인, 대리인, 추심채권 양수인, 손양, 계약인수인, 수익자. 그냥 채무자 나오면 제삼자 아니요. 일반 채권자 나오면 제삼자 아니야. 기존의 제한물권자 나오면 제삼자 아니라고. 후에 생겼으니까 이 사람들. 가장행위 전에 있었으면 제삼자 아니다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제삼자는 선의면 된다고, 선의이고 무과실해야 된다고. 우리는 그냥 제삼자는 선의면 되고 선의는 추정된다 이 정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일단 이제 제삼자만 해결해보자. 한 장 넘겨. 여러분들 교재 페이지 사십칠 페이지에 자 사십칠 페이지 십구 번 본다. 통정허위 표시에 의하여 외형상 형성된 법률관계를 기초로 새로운 이해관계를 맺은 자에 해당하는 자, 해당하지 않는 자.
그러면 여기서 곤란해야 돼. 이런 것도 곤란해야 돼. 일 번. 가장 전세권의 가장 전세권에 관해서 저당권을 취득한 자. 가장 소비대차에 기하여 대여금 채권을 양수한 자. 제삼 자. 저당권 설정 행위에 의한 저당권 실행에 의해서 경락받은 자 제삼 자. 가장의 채권 양도 후 채무자가 변제되지 않고 있는 동안에 채권 양도가 허, 허위임이 밝혀진 경우에 있어서 채무자. 아는 사람 나왔나? 이거 채무자 나왔잖아. 그거 곤란해야 돼, 이거. 정답이 채무자는 제삼 자 사 번이 정답이야. 우울해? <laughs> 오 번. 가장 소비대차의 대주가 파산한 경우 파산자는 독립한 지위에서 파산 채권자 전체의 공동을 이익을 위하여 직무를 행하게 된 파산관재인 나오지? 파산관재인도 제삼 자인데, 그다음에 밑줄 그으셔. 파산관재인은, 파산관재인 밑줄 그으셔. 선의 악의는, 선의 악의 여부는 전체, 전체 파산 채권자 기준이다 이렇게 쓰면 돼. 갑이 가장 소비대차를 했어. 가장 소비대차. 그리고 갑이 거짓말로 오억 빌려준 것처럼 빌려준 것처럼 꾸민 거예요. 그럼 요 사람이 이제 거짓말로 가장 채권이 갖고 있는데 요 사람이 채무자가 파산 선고를 당해버린 거예요. 그럼 파산 선고 당하면 이 사람의 채권 있잖아. 요 채권을 이렇게 채권자들이 압류를 해. 압류. 근데 채권단들이 이 갑의 채권을 압류할 때에 이 사람이 여러 사람, 채권자들 여러 사람이 있으면 그 재산을 관리하는 관리인을 하나 선임을 해, 이렇게. 그러면 채권자들이 세 명일 때, 세 명일 때, 이 파산 관재인의 관리인의 선의 악의는 우리는 제삼자를 보호해주는 쪽으로 가야 되므로 두 사람은 악이고 파산 채권자 중에 한 사람은 선이요. 그럼 불가분성의 원칙에 의해서 제삼자는 전부 선의로 인정해줘야 돼. 그러므로 파산 채권자를 기준으로 할 텐데 일단 파산 관재인은 보호되는 제삼자이기는 해. 근데 파산 관재인의 선의 악의 여부는 파산 관재인을 기준으로 한다고요. 파산 채권자를 기준으로 한다고요. 전체가 악의가 아닌 한 선이다 하시면 돼요. 전체가 악의가 아닌 한. 이따가 문제 배워요. 이십 번. 통정허위 표시의 무효로 대항할 수 없는 선의의 제삼자로 볼 수 없는 자는 가장 매매에서 가장 매수인으로부터 목적 부동산을 다시 매수한 자는 제삼자이다 아니다? 이다. 제한물권이 가장 포기되었을 때 동그라미 쳐. 기존에, 그러니까 기존에 이 말은, 기존에 이 말은 가장 행위 전에 있었잖아. 그러니까 전에 있었으니까 제삼자? 아니야. 기존에 이걸 보고. 기존에 있었던 사람은 제삼자? 아니다.
삼 번 가장 매수한 부동산에 대하여 저당권 취득한 자 제삼자. 가장 저당권이 설정된 후 그 저당권 실행에 의해서 경락받은 자 제삼자. 가장 매매의 매수인으로부터 소유권 이전 청구권 보존을 위하여 가등기를 취득한 자 제삼자. 그러니까 제삼자는 결론은 여기서 이제 제삼자는 누구냐면 가장, 가장 권리의 양수인이 제삼자예요. 가장 권리를 양수한 자. 한마디로 말하면 가장 권리를 양수한 자가 제삼자다. 이렇게 하나만 알아도 맞춰요. 가장 권리를 양수한 자. 그 다음에 가장 권리를 양수하기 전에 가장 권리를 가압류한 자. 그러니까 대개 두 사람 정도. 그 다음에 가장 권리를, 가장 권리를 관리하는, 가장 권리를 관리하는 파산관재인, 이런 사람들이 제삼자 하시면, 삼자다 하시면 돼. 주로 제삼자는 가장 권리를 양수한 자. 거기 양수한 자에는 제한물권 취득자도 포함되겠지. 그 다음에 가장 권리를 관리하는 자, 가장 권리를 압류한 자, 이 정도가 제삼자다 하시면 되고, 이런 사람들은 제삼자 아니다 하시면 돼. 어디 연습. 일 번. 가장 저당권을 포기했을 때 후순위 저당권자는 제삼자이다 아니다. 이 사람은 이 사람은 가장 권리 양수인이냐? 가장 권리를 관리하는 파산관재인이냐? 가장 권리를 가압류한 자냐? 아니요, 이 사람은. <laughs> 다시 한번 손양. 제삼자에 아니요. 일반 채권자는 채무자도 상속인도 본인도 채권의 가장 양수인으로부터 추심을 위하여 채권 양수한 자예요. 본다. 추심 채권 양수인. 추양도 제삼자. 어디? 오, 팔 번. 가장 전세권 설정자로부터 그 부동산을 양수한 자 제삼자에 아니요. 아니야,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여기 잘 봐. 갑이 건물 소유자이고, 소유자이고, 을이 갑으로부터 이 건물에 대해서 전세권을 취득한 자야, 전세권. 근데 이 사람이 진짜 전세권이요, 가장 전세권이야. 그러면 갑을 간에 가장 전세권 설정 계약이 있다는 거지. 가장 전세권 설정 계약. 자, 가장 전세권 설정자 갑으로부터 그 부동산을 병이 샀대. 샀어. 그러면 부동산만 산 거요, 설정 계약도 인수한 거요. 그러니까 설정 계약도 인수했잖아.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자, 외워본다. 계약인수인. 이 사람이야, 계약인수인. 근데 계약인수인이라고 해서 인자 찾아보니까 인자 나오면 다행인데 이와 같이, 이와 같이 가장 전세권 설정자로부터 만약에 가장 전세권자로부터 이해관계 맺은 자는 제삼자요. 이 사람은. 가장 전세권을 양수한 사람은 제삼자라고. 가장 전세권을 가압류한 사람은 제삼자인데 이 사람은 가장 전세권과 관계없잖아. 계약을 인수했지. 뭔 얘기냐면 갑으로부터 자, 갑이 가장이라고 하지 말어. 여러분 잘 알아. 그럼 갑이 진짜 전세권 설정해 줬대. 진짜. 그 존세, 존속기간 동안에 전세권 설정자가 건물을 팔았대. 진짜. 그럼 나중에 전세권자는 전세금을 누구에게 받아? 원래 판 사람 양수인. 양수인이지? 어째서? 그냥 양수인이야? 이 사람이 계약을 인수했잖아. 물권은 대항할 수 있다. 전세권 설정 계약을 이 사람이 인수했기 때문에 대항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므로 이 을이 봤을 때, 을이 봤을 때는 설정자와 양수인은 건물 소유자와 새로 산 사람은 같은 사람이야, 별개 인물이야? 같은 사람이잖아. 알아들어? 그러므로 여기다 가장을 한번 쓰면 가장 전세권 설정해 주었으니까 가장 전세권 설정해 준 갑은 제삼자 아니잖아. 맞아? 이 사람으로부터 건물을 산 사람도 동일인이지? 그래서 제삼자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여기서 여러분들이 자, 외워본다. 인수. 계약 인수인이 바로 그 사람이다 해서 다시 한번 냈던 거예요. 이렇게 틀리지 않도록 하죠. 설득됐냐고요? 아, 어째 표정이 명랑한 표정이 아니네? 음, 다시. 자, 가장 전세권 설정자로부터 그 부동산을 양수한 자는 별개의 인물이요, 같은 사람이요. 같은 사람이므로 제삼자 아니다. 제삼자를 위한 계약의 수익자는 제삼자 아니고, 막 가장행위 전에 가등기 해주기로 하고 가장 매수인 앞으로 이전 등기를 한 다음에 가등기를 마쳤다면 이 사람은 이런 것이야. 갑이 A에게 자기 토지에다가 가등기 해주기로 했어. 근데 상황이 안 좋아서 자기 토지에다 가등기 하지 않고 을과 가장 매매를 해서 을 앞으로 이전 등기 한 다음에 여기다 가등기 한 거예요. 그럼 이 가등기 한 사람은 가장행위 양수인과 이해관계 맺은 자 아니잖아. 그래서 이렇게 비록 형식적으로는 가장 매수인의 토지에 대해서 가등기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새로운 이해관계 맺은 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 사람도 제삼자 아니다. 이거 십 번은 다른 자격시험에서 유행하는 문제인데 우리 시험은 아직도 한 번도 안 나왔다고요. 나와야 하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하셔야 돼요. 가장행위 후여 전이요. 요걸 보고 아니다 해버려야 돼.
제삼자는, 자, 다시 해. 제삼자는 가장행위 전에 있어야 돼, 후에 생겨야 돼. 그걸 보고 해결하면 돼. 가장행위 전에는 제삼자 아니다. 이렇게.